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고급 차량 제네시스 EQ900 5.0 GDI AWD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15만 2,700km고요. 2016년형 2016년 4월 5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 검사는 all 100점짜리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제조사 기본 출고 가격이 약 1억 2천만 원짜리 차량, 차량 사양은 V8 자연흡기 차량이고요. 자연흡기 차량 특히 강조드립니다. 가솔린 425마력에 토크는 53이고요. 총장 길이는 5m 20.5mm, 차량 폭은 벤츠 S클래스보다 넓습니다. 1m 91cm 5m, 1915mm, 타이어는 27540 19인치, 변속기는 자동 8단 변속기를 갖고 있고요. 쥐색 색상 차량입니다. 지금부터는 근접 촬영해서 상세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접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서 카메라를 바꿔서 화각이 잘 맞는지 잘 모르겠고요. 조금 삐뚤어지거나 하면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미리 양해를 구하고 들어갑니다. 자, 5.0 EQ900 최고 차량, 제네시스에서 요 연도에서는 최고급 차량이고요. 전방에 Advanced Cruise Control 안테나 보시고요. 앞에 그릴 아주 깨끗합니다. 상당히 깨끗한 거, 광상태, 차량 전체적으로 광상태 좋고요. 스톤 칩 같은 거는 없습니다. 지금 아무리 가깝게 찍어도 스톤 칩은 없고요. 범퍼 전체적으로 외관 깨끗하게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들었으면 하는 마음 갖고 소개해 드립니다. 깨끗해요. 그 다음에 휠은 약간 모서리 있는 거, 모서리 스크래치 이렇게 조금 있고, 요거 특히 EQ900 휠이, 정품 휠이 요게 복원이 좀 까다로워요. 그리고 요런 색상은 타이어 상태는 지금 60%, 70% 정도 보시면 되고요. 좌측에 문콕 있나 가깝게 찍어 드립니다. Round view 카메라 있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이렇게 이거 보시면 있고요. 그 다음에 몰딩 데코라인 깨끗합니다. 광상태. 지금 자꾸 촬영 초점이 딴 데로 가서 <laughs> 여러분들이 조금 의아해하실 포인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조금 미리 양해를 구하고요. 무난해요. 아주 좋다라는 말씀 드리기는 좀 제가 그래요. 그래서 가격을 조금 낮은 쪽으로 잡습니다. 요런 차 경우에 시세가 2400, 내외, 2400은 넘지 못할 것 같고 2400 레벨에 있는데, 이 차는 단순 하나, 무사고 단순 요런 거 감안해서 2150에 가도록 하는데, 실제 가격은 여러분들이 외관 보시면서 제가 언급을 쭉 드릴게요. 깨끗한 거 보여드리기 때문에 별다른 말씀 드릴 게 없어서 이렇게 별도로 영상 따로 설명 따로 들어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중고차이고 뭐 여러분들이 말 부족하게 느끼시는 부분도 있을 테고 해서 저렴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실제 가격은 설명란 보시는 방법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어떻게 보시냐면 영상 밑에 보면 제목이 있습니다. 그 제목 밑에 보면은 설명란이 있는데 더보기 이런 하얀 것이 꼭 있어요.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설명란이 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를 스크롤 해서 내리면 점점점 더보기가 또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냥 가격이 확인되는 경우가 있고, 그냥 더보기만 한 번 더 누르시면 다 못 보시는 분 없이 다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우측도 뭐 깔끔하게 상품화 작업을 했습니다. 최선은 다 했는데 휠은 4개가 거의 비슷비슷, 그렇게 부족한 휠 상태는 아니고요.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상태 깔끔하고요, 깨끗하고요, 무난해요. 5.0, 5.0이 최고 가격, 최고 가격이고, 그 위로는 리무진 5.0 리무진 있었죠. 자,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부터 보고요. 도어 상태 깔끔합니다. 깨끗해요. 이렇게 지금 영상에 보시는 대로 시트나 내장재가 지금 색상이 유색이기 때문에 검정색은 아니에요. 검정색보다는 조금 여러분들이 괜찮게 느끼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렇게 상한 부분은 거의 없고요. 깨끗하고요. 여러분들이 크게 지나치게 이 부분이 너무 단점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포인트가 있으면은 그거는 의논을 주시면 가능한 경우에는 제가 수렴해서 적용드리도록 해보고요. 너무 지나친 거 괜찮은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는 조금 차 실내 깨끗해요. 이런 부분에 보면은 지금 상태 깨끗하죠. 이런 부분이 0.0이고요. 모니터. 자, 시동을 켜야 실내 등이 좀 켜지고 밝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시동을 켜 보겠습니다. 자, 부팅 되고요. 모니터는 동의함 눌러주고요. 오케이. 내비로 활성화 됐고요. 계기판 보십니다. 계기판에 에러 경고등 없어요. 에러 경고등 없고 15만 2,700km, 한 30만 킬로, 50만 킬로까지 타시면, 50만 킬로까지 타시는 분들은 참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도 많으셔요. 국산차 특히 저희 느끼 차량은 그런 게 무난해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0km 이렇게 나옵니다. 이 차는 가능한 저렴하게 천정 스웨이드 가죽이고요. 가죽이에요. 오염된 포인트 없습니다. 조명이 없어서 확실하게 보기는 어려우실 텐데, 이렇게 이런 부분이 때가 잘 타는 포인트인데, 때 안 탔어요. 오염이 안 됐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엔진 소리 정숙하고요. 에어컨 살짝 들어오고요. 라이트를 살짝 켜면, 라이트를 살짝 켰습니다. 이렇게 파킹 모드가 여기 있죠. 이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있고, 요게 장점이 특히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있죠. 요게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국산차는 한국 특성에 맞춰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제가 외제차를 많이 광고를 영상을 내보내 드리고는 있지만은 국산차는 한국인에 맞춰서 이렇게 개발이 많이 됐다. 고속도로 운행해보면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런 부분이. 그거는 실제 사용하셔 보시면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 가실 테고요. 여기서 내리기 전에 후방 카메라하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하고 후방 around view. 그 다음에 D 드라이브로 들어가면은 전방 카메라하고 전방 around view 나오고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은 차량 모양으로 표기되어 있고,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 시트에서 내리겠습니다. 자, 1열에서 내려서 2열로 가겠습니다. 가격을 저렴한 쪽으로, 또 예쁘게 보이시는 분들, 또 인상이 좋으신 분들한테는 여비 같은 거는 제가 제공해 드리고요.
자, 뒷좌석에 모니터, 자, 모니터 트윈 모니터고요. 국산차답게 썬루프는 없습니다. 뒷공간 리무진급은 아니어도 이렇게 한 뼘 반 나오는 거, long body, 벤츠 S클래스 long body하고 똑같죠. 뒷 시트 깨끗합니다. 뒷 시트는 거의 사용이 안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Armrest 내려보도록 할게요. Armrest 볼 게 좀 있습니다. 시트 조정 버튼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 공조 시스템하고 뒤에 전동 햇빛 가리개 올리고 내리는 버튼이 있고요. 차량 세팅 관련, 미디어 세팅 관련 버튼이 있고요. 컵홀더 앞쪽에 있고요. 이렇게 뒤에 공조 시스템 에어컨 켜져서 나오고 있습니다. 모니터는 여기서 파워 L, 이 버튼이 모니터 키는 버튼, 이렇게 모니터 켜지죠. 그 다음에 우측 모니터 끄겠습니다. 방전을 막기 위해서 끄겠습니다. 뒷 시트 5인 가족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전동 햇빛 가리개 좌우 뒤쪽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자, 이제 트렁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살포시 깨끗이 열렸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보호제 커버를 올려놓고 처음부터 쓰셨던 것 같아요. 앞에 사용자분이. 바닥 요거 들어보면은, 요거 제가 들었거든요. 요거 들어보면 바닥 깨끗하게 오염되지 않았어요. 바닥 오염되지 않았고, 공간은 국산차만큼 트렁크 공간이 넓은 게 국산차들이 되게 다 넓습니다. 그 밑에 공구류 깨끗해요. 참 깨끗합니다. 차는 정말 깨끗해요. 자, 전동 트렁크 닫고요. 엔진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EQ900 5.0 GDI 자연흡기. 자, 후드 레버 당기고요. 자, 엔진은 열었습니다. 전체 엔진 열어놓고 전체 한번 전체 영상으로 담습니다. 엔진 소리 지금 녹음되고 잘 녹음될 거예요. 지금 카메라를 바꿔서. 엔진은 깨끗합니다. 누유나 미세누유는 있으면 제가 다 조치해 드릴 것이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엔진 소리는 차만 정도, 참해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엔진은 깨끗하고요. 엔진 소리 깨끗하고요. 지금 에어컨 컴프레서도 돌고요. 벨트 돌아가는 소리, 엔진 구동 소리, 이렇게 국산차에 12기통이 없어서 이 차가 5.0이 최고죠. 그 다음에 요즘에는 5.0이 안 나옵니다. G90 3.5 터보 리무진이 제일 비싼 차, 1억 5천만 원 정도, 1억 6천 정도 가죠. 자, 전체 여기까지 봐주신 거 감사드리면서요. 전체 자세 담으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